안녕하십니까, 주넌쌤입니다. 오늘은 이무진님께서 부르신 노래 비와 당신에 대해서 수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입니다. 이제 지금이란 수어는 양손 엄지, 검지, 중지를 펴서 손바닥 아래 방향으로 가볍게 내려주시면 지금, 이제라는 수어가 됩니다. 당신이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에 상대방을 가리켜 주시면 됩니다. 당신이. 그립다라는 수어는 검지손가락으로 옆에 관자놀이 짚어주시면 생각이란 수어이고요. 생각이 아련하게 쫓아가는 것, 그리워하는 게 되겠죠. 손가락을 흔들어주면서 내밀어 주시면 그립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않죠, 아니다라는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해서 손목을 밖으로 뒤집어 주시면 아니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아니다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당신이 그립지 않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입니다. 보다라는 손은 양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눈앞에서 내밀어 주시면 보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싶다라는 뭐뭐 하고 싶다, 원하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목에 대고 내리면서 붙여주시면 원하다, 뭐뭐 하고 싶다가 됩니다. 마음이란 수어는 검지로 왼손등, 왼손바닥을 짚어주시면 마음이란 수어이고요. 무엇 무엇 도 하는 수어는 한글지와 디귿 그리고 오를 써주시면 무엇 무엇 도가 됩니다. 마음도가 되겠죠. 마음도. 없다라는 수어는 검지 중지를 턱 아래 대주시면 없다라는 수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입니다. 사랑, 사랑하다라는 수어는 주먹을 손바닥으로 덮어서 손바닥을 둥글게 돌려주시면 사랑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사랑한 것도, 이것, 무엇 무엇 것 하는 것은 검지손가락을 아래 방향으로 짚어주시면 것, 이것이란 수어가 됩니다. 사랑한 것도가 되겠죠. 잊혀가네요. 잊다라는 수어는 주먹을 관자놀이 옆에 쥐었다가 위로 올리면서 펼쳐주시면 머릿속의 기억이 하늘로 뿅 사라지는 것, 잊어버리는 게 됩니다. 잊혀가네요 했기 때문에 잊다 수어 뒤에 변하다라는 수어 해주었습니다. 양손바닥을 앞뒤로 붙인 다음에 뒤 앞으로 뒤집어서 비틀어 주시면 변하다, 바뀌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잊혀져 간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양손바닥을 위로 해서 가슴 앞에서 천천히 내려주시면 조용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조용하게.
네, 그래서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입니다. 알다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가슴에 대고 아래로 쓸어내려 주시면 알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손바닥을 입 앞에 댔다가 내밀면서 파 해주시면 가능, 무엇 무엇 할 수라는 뜻이 됩니다. 알 수가 되겠죠. 그래서 알 수 없는 건, 없다라는 수 앞에서 배웠네요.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그런 하는 것은 검지를 앞으로 가리켜 주시면 그것이 됩니다. 그것. 그리고 아까 양손 엄지검지 붙여주시면 똑같다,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것과 같이, 그런이 되겠죠. 그런 내 마음이, 나라는 손은 손바닥을 가슴에 짚어서 나를 짚어주시면 되고요. 내 마음이란 수어도 배웠네요. 네, 그래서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마음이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입니다. 비오다, 비라는 수어는 손가락을 모두 아래 방향으로 해주시고 비가 내리듯이 아래로 내려주시면 비오다, 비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뭐뭐라면 하는 가정의 수어는 손등에 오른손 엄지검지를 둥글게 해서 갖다 붙여주시면 뭐뭐라면 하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눈물이란 수어는 엄지검지로 둥글게 C자형으로 한 상태에서 물을 마시는 모습 해주시면 물이란 수입니다. 컵을 들고 꺾어주는 모습 물입니다. 물하고 양손 엄지검지를 붙여서 눈앞에서 눈물, 우는 모습 해주시면 물과 울다 합쳐져서 눈물이란 수가 됩니다. 눈물이 나요. 발생하다, 생기다 라는 수어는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을 디귿자 모양으로 해주시고 그 사이로 반대쪽 손끝을 뽑아 올려주시면 발생하다, 생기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눈물이 난다가 되겠죠. 네, 그래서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아주 오래전 당신이 떠나던 그날처럼입니다. 과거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어깨 뒤쪽으로 뒤로 넘겨주시면 과거가 됩니다. 아주 오래전이기 때문에 길게 혹은 양손으로 쭉 여러 번 해주시면 아주 옛날, 아주 오래전을 나타냅니다. 아주 오래전 당신이 떠나던, 당신이 떠나다 헤어지다 라는 수어는 양손등을 맞대고 벌려주시면 서로 등을 돌리고 멀어지는 모습, 떠나다 헤어지다가 됩니다. 떠나던, 뭐뭐 하던 하는 과거의 경험은 검지로 목에 댔다가 아래로 스쳐 내려주시면 뭐뭐 하던 하는 경험이 됩니다. 떠나던이 되겠죠.
그날처럼, 여기서 말하는 그날은 과거의 어느 날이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과거라는 수어 해주시고요. 과거, 그리고 날이란 수어는 엄지검지를 이렇게 펴서 위로 올려주시면 날 혹은 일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날, 그날이 되겠죠. 그날, 그리고 처럼은 아까 앞에서 배웠습니다. 양손 엄지검지 딱딱 부딪혀 주시면 뭐뭐처럼, 뭐뭐같이라는 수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 날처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입니다. 이제 지금 배웠죠. 이젠 괜찮다는 수어는 새끼손가락을 턱에 톡톡 대주시면 괜찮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괜찮은데 했기 때문에 괜찮다하고 그런데, 하지만, 그러나 라는 수어 해주었습니다. 손바닥을 위에서 아래로 뒤집어 주시면 반전의 의미입니다. 괜찮은데가 되겠죠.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사랑이라는 수어는 아까 배웠죠. 주먹 위에 손바닥 돌리기, 사랑 따위, 사랑과 같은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사랑, 같다, 것 배웠죠. 사랑 같은 것, 사랑 따위 저버렸는데 여기서는 외면하다라는 수어를 썼습니다. 손바닥을 눈앞에 펼쳤다가 고개를 돌리면서 손을 반대로 움켜쥐시면 시선을 거두는 것, 외면하는 것이 되겠죠. 외면, 저버렸는데, 그래서 그런데라는 수어를 뒤에 붙여주었습니다. 외면했는데 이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입니다. 바보라는 수어는 손을 다 펴서 엄지를 코에 대고 나머지 손가락을 흔들어 주시면 바보라는 수어가 됩니다. 바보 같은 배웠습니다. 뭐뭐처럼, 뭐뭐 같은, 바보 같은 난 눈물 발생하다 다 배웠네요. 눈물이 날까, 날까 하는 자신의 의문을 나타내는 표현은 뒤에 물음표를 그려주었습니다. 손가락 4개로 하셔도 되고 검지 하나만 하셔도 됩니다. 물음표 그려주시면 뭐뭐일까 하는 의문을 나타냅니다. 네, 그래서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입니다. 아련해지다 하는 것은 흐릿하게 변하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손바닥을 펴서 얼굴 앞에서 엇갈리게 돌려주시면 흐릿하다, 희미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희미하게 변하다는 수어는 아까 배웠죠. 그래서 아련해진다 라고 표현하였습니다. 희미하게 변하다, 흐릿하게 변하다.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여기서는 낡은, 부패한, 썩은, 상한 이런 뜻을 나타냈습니다. 주먹을 쥐고 반대편 팔로 잡은 다음에 손목까지 내려주시면 낡다, 부패하다, 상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그래서 빛바랜, 상한, 낡은이란 뜻으로 썼고요. 추억은 검지손가락을 관자놀이에 대고 떼면서 검지를 꼬물꼬물 해주시면 생각이 자꾸 한쪽으로 뿜어져 나오는 모습, 추억이 되겠죠. 아련하게 추억, 머릿속에서 아련하게 떠오르는 기억, 추억입니다. 네, 그래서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네, 다음 가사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입니다. 얼마나 라는 수어는 엄지를 접고 나머지 네 손가락을 접어주시면 얼마라는 수어입니다. 얼마입니다. 세는 손으로 꼽아보면서 세는 모습이죠. 얼마나 헤아리다라는 수어는 손바닥에 손끝을 구부려서 옆으로 긁어주면 계산하는 것, 헤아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합해서 얼마나가 됩니다. 얼마 헤아리다, 얼마 세다, 헤아리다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사무친 건지, 사무치다는 것은 마음에 간직하다라고 하였습니다. 마음이란 수어 배웠고요. 가지다라는 수어는 손바닥 올리면서 주먹을 움켜주시면 가지다라는 수어가 되고요. 손바닥을 겹쳐서 살짝 눌러주시면 두다라는 수어입니다. 가지고 두는 것, 간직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간직하는 것, 사무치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사무치다, 마음에 가지고 두는 것, 사무친 건지 의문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물음표 붙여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네입니다. 미워하다, 밉다라는 손은 엄지주먹 뒤에서 검지와 중지로 끌듯이 잡아당기면 미워하다, 미움이란 뜻이 됩니다. 미운 당신을, 아직도라는 수어는 손바닥을 펼쳐서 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도착을 못한 중간 단계를 나타냅니다. 아직입니다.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다 배웠죠. 그립다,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네. 나는 아직도 그리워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한글, 아니 한자 가운데 중자를 본다. 뭐뭐 하는 중, 뭐뭐 하는 가운데라는 뜻을 썼습니다. 엄지랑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디귿자 모양 해주시고요. 그 가운데 손날로 세로 획을 그어주시면 한자 가운데 중을 본딴 뭐뭐 하는 중, 뭐뭐 하고 있는 가운데라는 뜻이 됩니다. 네, 그래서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난 그리워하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반복되는 가사는 설명을 생략하고요.
네, 다음 가사 다시 안 올 텐데입니다. 다시 또라는 수어는 주먹을 쥐고 옆으로 검지중지를 펴주시면 다시 또라는 수어가 됩니다. 다신 안 올 텐데, 안 오다라는 수어는 오지 않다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검지 손가락을 펴서 손등이 바깥으로 향한 상태에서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사람이 나를 향해 오는 게 되겠죠. 오다라는 수어입니다. 오지 않다, 아니다라는 수어는 배웠습니다. 안 올 텐데가 되겠죠. 아마라는 뭐뭐일 텐데라는 추측의 수어는 검지중지를 펴서 반쯤 구부린 다음 얼굴 옆에서 흔들어 주시면 아마 뭐뭐일 것이야 하는 추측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안 올 텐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가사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입니다. 잊다라는 수어 아까 배웠죠. 잊다. 반대로 움켜쥐면 기억하다, 펼치면 잊다입니다. 잊지 못한, 못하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볼에 살짝 찝어주시면 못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잊지 못한 내가 싫다라는 수어는 엄지검지를 턱 아래 대고 고개를 흔들면서 싫은 표정 해주시면 싫다입니다. 싫은데 뒤에 그런데라는 수어 배웠죠. 붙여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잊지 못한 내가 싫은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마지막 가사 언제까지나 마음은 아플까입니다. 언제라는 손은 양손을 위아래로 두고 엄지를 감싼 다음에 나머지 네 손가락을 접어주시면 달력에 월과 일이 위아래로 나타나 있죠. 월, 몇 월, 며칠. 그래서 날짜를 세는 모습을 위아래로 해주시면 언제라는 수어가 됩니다. 언제까지라는 수어는 왼손날을 세로로 세워주시고요. 오른손 손끝을 갖다 붙여주시면 끝이라는 수어도 되고 어디 어디까지라는 수어도 됩니다. 아까 아직이라는 수어와 연관해서 기억하시면 좋겠죠. 아직 도착을 안 한 것, 완전히 도착을 해서 끝난 것, 끝이라는 수어도 되고 까지라는 수어도 됩니다. 여기까지 도착을 했죠. 그래서 까지입니다. 그래서 언제까지나 마음은 아플까? 마음이란 수어 배웠고요. 아프다라는 수어는 손가락을 살짝 구부려서 흔들어 주시면 욱신욱신하는 진통을 나타냅니다. 아프다입니다. 아플까 했기 때문에 의문의 물음표 붙여주었습니다. 네, 그래서 언제까지나 마음은 아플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